보통 우리는 계획을 일단 끝까지 다 세워놓고 실행할 때는 한 십 퍼센트 하고 좀 지치죠. 근데 여기서 핵심은 계획을 간단하게 하고 일단 하고 일단 do 하고 그 다음에 체크를 해서 액트하는 피드백을 빠르게 하는 겁니다. 일 번 오늘의 생각. 오늘은 조용히 생각을 해보다가 메모장에 써놓은 글 소재를 봤습니다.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이유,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요걸로 이제 지피티랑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토론도 하고 성공할 기회를 높이고 후회가 없다. 근데 사실 노력하는 자체가 안 하는 것보다는 재밌잖아요. 몸은 힘들지만 마음은 편한 약간 그런. 그래, 그러면 최선을 다하는 거는 당연한 건데 어떻게 노력하는 게 좋냐. 노력만으로는 사실 성공을 할 수 없잖아요. 잘못된 노력이 아니라 효율적인 노력을 해야 잘 될 확률이 높아지는 것처럼 그 핵심은 노력의 방향을 어떻게 설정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링컨이 이런 말을 했던 게 생각납니다. 본인은 나무를 벨 때 도끼를 가는 데에 구십 퍼센트의 시간을 투자할 거라고 비슷한 말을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그러면 우리는 도끼질을 하는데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고 도끼를 가는 데에는 얼마나 시간을 투자해야 할까 궁금했습니다. 이 번 파레토 법칙. 어, 이십 대 팔십 법칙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하는 일의 이십 퍼센트가 실제 결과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그래서 이 파레토 법칙을 활용해서 노력을 하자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도끼질을 안 해보면 어떤 도끼질이 효과적인지가 알 수가 없잖아요. 어떤 도끼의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그래서 도끼질을 일단 하면서 해보면서 결과를 내보고 중요한 것 같은 이십 퍼센트를 파악하고 그 이십 퍼센트에 집중하면 다음에 또 이십 퍼센트를 찾고 점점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일단 하는 게 중요하고 하면서 계속 그 이십 퍼센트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삼 번 이십 퍼센트를 어떻게 찾나? 그럼 또 궁금한 게 그 효율적인 이십 퍼센트를 어떻게 찾느냐는 겁니다. 나는 요게, 요 부분이 중요한 부분인 줄 알고 되게 힘을 줬는데 알고 보니 엉뚱한 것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노력을 할 때 힘을 준 부분이 이상하다, 결과가 안 좋다, 그러면 빠르게 피드백을 해서 그 이십 퍼센트를 재조정해야겠죠. 그래서 도끼질을 하고 도끼를 가는 것도 필요하지만 도끼의 어느 부분이 날카로워야 하는지 파악하는 것도 필요하다. 빠르게 실험하고 데이터 기반으로 확인하면서 수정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완벽한 이십 퍼센트를 처음부터 찾으려고 하지 말고 실험을 해보면서 점점 그 부분을 찾아내면 된다. 그래서 결국에 중요한 건 노력의 양과 피드백이다. 이렇게 결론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피드백을 좀 일부러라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냥 한 달 단위로 결과를 체크하고 있었는데, 제가 원래 머리로만 계획을 쫙 해놓고 몸을 잘 안 움직이는 타입이었어서 약간 일부러라도 기계적으로 도끼질만 해왔는데요. 이런 대화를 통해서 매주 좀 피드백하는 시간을 가져야겠다 마음을 먹었습니다. 사 번 피드백의 중요성.
어, 저는 일주일에 다섯 개 영상을 만드는데 주말에 요 다섯 개 영상 데이터를 리뷰해 보기로 했습니다. 뭐 너무 많은 시간을 들이지는 않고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잘 노력하고 있는 건가 점검하고 피드백하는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데이터가 쌓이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이 주 전에 영상들 다섯 개를 이렇게 파악을 하고 좀 내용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주간에는 빠르게 내 도끼, 도끼질들을 피드백하고 월간으로는 큰 방향을 봐서 잘 가고 있나 이렇게 피드백하는 식으로 해야겠다 싶었습니다. 오 번 PDCA 사이클. 피드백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방법론들이 있는데요. 저는 간단하게 PDCA 사이클을 가져왔습니다. Plan, Do, Check, Act 이제 방법론인데요. 간단합니다. 계획하고 실행하고 점검해서 개선한다. 핵심은 요 PDCA 사이클을 계속 돌린다는 겁니다. 보통 우리는 계획을 일단 끝까지 다 세워놓고 실행할 때는 한 십 퍼센트 하고 좀 지치죠. 근데 여기서 핵심은 계획을 간단하게 하고 일단 하고 일단 do 하고 그 다음에 체크를 해서 액트하는 피드백을 빠르게 하는 겁니다. 어, 근데 저는 이제 plan do plan do 이렇게 했던 것 같아서 조금 체크랑 액트 과정을 추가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요 네 가지 중에서 내가 어디에 좀 치중되고 있었나 어, 점검해 보시고, 플랜이 너무 크고 do가 작다면 혹시 무기력증이 있는 건 아닌가 확인도 한번 해보시고, 의식적으로 계획을 조금만 세우고 바로 실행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육 번 어떻게 사느냐. 어, 단순히 노력하는 게 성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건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공부했던 거를 생각해보면 분명히 다 똑같이 열심히 하는데 분명 못하는 친구도 있고 잘하는 친구도 있고, 근데 사실 커서 보니까 이게 참 유전자가 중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이 킬로그램 배구 선수를 한다고 했으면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참 이미 주어진 조건이 재능이 좀 중요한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아니면 노력이 결과에 많은 영향을 주는가 참 모르겠습니다. 분명 그 사이 어딘가 일 텐데요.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정말 잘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한 컨텐츠들은 잘 안 뜨고, 오히려 잘 될 것 같지도 않은데 그냥 기계적으로 만든 컨텐츠가 잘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피드백을 하는 게 또 중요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뭐 지금처럼 열심히만 하면 언젠가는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내 밥벌이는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열심히 해보려는 것 같습니다. 그럼 어딘가에서 또 열심히 노력하고 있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날이 찾아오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를 벤다, 도끼를 간다. 나는야 나무꾼 나무를 한다. 해 뜨면 산에 가 나무를 벤다. 해 지면 돌아와 도끼를 간다. 영, 차, 영, 차.